법구경 독신품 10장. 신능득불, 믿음은 부처를 얻을 수 있고, 신해탈생사, 믿음은 생사에서 해탈하며, 역득감로미, 또한 감로의 맛을 얻고, 체득지열반, 미쳐 열반에 이른다. 믿음은 부처를 얻고 생사에서 해탈하며 또한 감로의 맛을 얻어 열반에 이른다. 이 게송은 신심의 최고 성취를 제시합니다. 신능득불, 즉 믿음은 부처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득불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. 하나는 부처님을 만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스스로 부처가 되는 것입니다. 신심이 있으면 부처님의 가르침을 만날 수 있고 그 가르침을 따라 수행하여 결국 자신도 부처가 될 수 있습니다. 대승불교에서는 모든 중생이 불성을 가지고 있으며 신심과 수행을 통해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. 신해탈생사, 즉 믿음으로 생사에서 해탈합니다. 생사는 윤회를 의미하며 해탈은 이 윤회의 고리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. 신심은 이 해탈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. 역득감로미, 즉 또한 감로의 맛을 얻습니다. 감로는 산스크리트어의 번역으로 불사의 음료, 즉 불멸의 진리를 의미합니다. 진리를 체득하는 것을 감로의 맛을 본다고 표현합니다. 체득지열반, 즉 미쳐 열반에 이릅니다. 체는 미치다, 도달하다는 뜻으로 궁극적으로 완전한 평화인 열반에 이릅니다. 이 게송은 신심이 범부를 성인으로 중생을 부처로 변화시키는 놀라운 힘이 있음을 선언합니다.